화상맞선을 진행하면서 신랑님들께서 느끼는 부담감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신랑님들의 결정을 돕기 위해서 어, 신부님에게 두 가지 예, 확인 질문을 드립니다. 어, 이 신랑님과 결혼할 생각이 있습니까? 어, 그리고 기숙사에 바로 입소할 수 있습니까? 어, 신부님의 첫 호감 정도를 파악하기 위한 것이죠. 화상맞선 이후에는 약 일주일간 카톡으로 어, 연락을 주고받으며 어, 이 시기에는 신랑님이든 신부님이든 어, 상대방과 맞지 않다고 판단이 되면 어, 거절할 수 있고, 어, 일 차 연락이 긍정적으로 이어진 경우 신부님은 기숙사에 어, 조기 입소 신청을 합니다. 어, 이 차적으로는 실제 어, 결혼 생활이 가능한지 검증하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화상맞선은 어, 단지 시작의 출발점일 뿐 어, 그 자체로 모든 것이 어, 결정되는 자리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평생을 함께할 참 좋은 인연, 참 좋은 국제결혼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국제결혼 화상맞선을 진행하면서 신랑님들께서 느끼는 부담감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국제결혼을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이 화상맞선을 통해 어, 처음으로 어, 신부님을 만나게 됩니다. 어, 카메라 화면을 통해 마주 앉아 대화하고 첫인상을 나누는 자리이기에 어, 신랑님들께서는 설레면서도 어, 긴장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저희 참조은에서는 화상맞선을 마치기 전에 어, 신랑님들의 결정을 돕기 위해서 어, 신부님에게 두 가지 예, 확인 질문을 드립니다. 어, 이 신랑님과 결혼할 생각이 있습니까? 어, 그리고 기숙사에 바로 입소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어, 이 질문의 목적은 단순합니다. 어, 신부님의 첫 호감 정도를 파악하기 위한 것이지요. 즉시 결혼 여부를 확정짓기 위함이 아닙니다. 어, 그런데 간혹 몇몇 신랑님들께서는 어, 이제 막 그 처음 화상으로 만났는데 어떻게 어, 결혼할 생각이 있냐는 질문을 하느냐 하고 이제 오해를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저희는 결혼을 전제로 어, 인연을 이어드리는 결혼정보회사이지 어, 화상 한번 보고 바로 결혼을 밀어붙이는 곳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어, 결혼이라는 것은 인생에서 어, 가장 중요한 결정 중 하나이기에 누구든 어, 충분한 시간과 어, 과정을 거쳐야만 확신을 어, 가질 수 있습니다. 화상맞선 이후에는 약 일주일간 카톡으로 어, 연락을 주고받으며 서로를 어, 조금 더 알아가는 어, 시간을 갖습니다. 이 시기에는 신랑님이든 신부님이든 상대방과 맞지 않다고 판단이 되면 거절할 수 있고, 회사에서도 상황에 따라 취소를 안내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 차 연락이 긍정적으로 이어진 경우 신부님은 기숙사에 조기 입소 신청을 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단순한 호감 확인을 넘어서 실제 결혼 생활을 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살펴보는 과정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삼에서 사 일간 신부님의 생활 습관, 사생활 관리, 한국어 공부 의지 등을 세밀하게 확인한 뒤 문제가 없다면 용돈 지급과 함께 약 이 개월간의 추가 연락을 이어가며 이 기간 동안 서류 공증을 준비하게 됩니다.
어, 만약 생활습관이나 태도에서 문제가 발견된다면 어, 신랑님과 상의해서 어, 기숙사 퇴소 조치를 하게 됩니다. 어, 즉, 어, 국제결혼의 진행은 단순히 어, 화상맞선에서의 선택으로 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일 차적으로는 서로의 호감도를 확인하고 어, 이 차적으로는 실제 어, 결혼 생활이 가능한지 검증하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신랑님께서도 더 큰 확신을 갖게 되고 어, 신부님 또한 어, 결혼이라는 어, 결정에 더욱 진지하게 임하게 됩니다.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화상맞선은 어, 단지 시작의 출발점일 뿐 어, 그 자체로 모든 것이 어, 결정되는 자리가 아닙니다. 어, 따라서 신랑님들께서는 화상맞선에 대한 부담감을 어, 너무 크게 어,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 차분한 마음으로 임하시고 어, 그 이후 어, 이어질 과정 속에서 진짜 어, 인연인지 어, 확인해 나가시면 됩니다. 참조은 국제결혼은 신랑님들께서 성급한 어, 선택을 하지 않도록, 또 어, 신부님들께서 진심으로 어, 준비된 결혼을 하실 수 있도록 어, 처음부터 끝까지 어, 체계적인 절차로 어, 진심을 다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야기를 통해 많은 분들께서 부담 없이 어, 화상맞선을 보시고 더 건강하고 어, 현실적인 국제결혼 준비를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더보기란의 연락처, 어, 카페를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